그 디자인 하는 거예요, 지금?
네네, 네네.
하드랑 셀? 그럼 손님이 의뢰해 놓고 간 거예요?
이건 제가 직접 판매하는 기념품 모자고요.
아, 손님께서 지금, 아, 사장님께서 직접 하시는 거를 이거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손님 의뢰하신 거는 다 나갔습니다. 예, 예, 예. 이건 이제 위치 잡는 거고요.
예. 그럼 이제 제가 뚜루룩 이렇게 자동으로 찍나 봐요?
예. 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쓰리디 폼을 씌울 거예요.
쓰리디 펌을요?
일반 자수가 아니라 좀 볼록 튀어나오게끔.
아, 그렇네요. 저게 그 레이저가 보이네요.
예.
빨간색.
예. 이게 레이저는 아니고, 아니, 레이저도 레이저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예.
잠시만요. 아, 네, 찍으시니까.
이런 신기술이 있었구나. 여기에 다섯 개 있고.
이게 에바폼이라고 해서 자수를 박았을 때 바늘이 찔러가지고 이걸 다 나중에 뜯어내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랬으면은 나중에 나왔을 때 보면은 입체감이 좀 더 있게끔 나오는 겁니다.
예. 예. 아. 뭐 이 기계가 비싸겠네요.
싸지는 않죠. 그래도 뭐 나중에 나중 생각해서 하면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거죠.
뭐 우리 다른 디, 디자이너인데 이런 디자인 안 하고 건축 복수전 해갖고 건축하고 있어요, 지금. 산업 디자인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내가 바라는 건 이런 거였는데 찍는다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오, 속도가 높아지네.
만져보면은 이게 위에가 만져보시면 볼록 나와 있잖아요.
아, 입체감이 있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입체감 있게끔 쓰리디 자수를 넣는 겁니다.
그럼 얘를 찍는구나, 얘가. 아, 쓰리디 자수로. 그럼 얘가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예, 맞아요.
이것까지 손님들한테 보여주니까 신뢰감이 더 있어갖고 많이 하겠다, 여기서 지나가면서.
아, 맞아요. <laughs> 예. 외국분들이 좋아하세요.
그죠?
이게 이제 외국분이 이니셜 따로 넣어달라고 하셔서, 예, 예, 이니셜 넣어서 드리는 겁니다.
아, 그렇네요. 이니셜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 앞에다 할 수 있고, 이니셜도 옆이나 뒤에다 할 수 있겠네요.
예, 맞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요거 지금 찍는 거고,
예, 아이고, 이거 좀 실 빠졌어.
실이 빠졌어요. 끝. 그러면 다시 아까 원위치 가서 바빠. 와, 빨라.
명함 하나 드릴까요, 아버님?
Mira, ahí le ponen el nombre.
이거 하는 거 있잖아. 아, 현수막이요?
자, 지금 이제 S E O U L 중에서 중간에 O자를 마지막에 파네요.
응? 멘탈 아저씨야?
거의 완성 단계입니다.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젊은 사장님이 장사를 잘하고 있습니다. 대박 나세요.
네, 히팅 건 한번 쏴주면은 깔끔하게 되는 거예요.
네. 어, 어차피 기다린 거니까 마지막 작품을 보고 가겠습니다. 아, 오늘 새로운 구경했네.
이렇게 나오고
이거 정리하고 빼내고. 네.
우리 사장님 남, 남대문에 차리셨으니까 대박 나겠는데 아까 그런데 이거 아 아주 이쁘게 나왔네.
<laughs> 저 남대문에 십 년 있었어요.
아, 또 그걸 해요?
제 회사 로고입니다.
아, 이렇게
네. 나와가지고 안에 이제 심지만 제거해주면 돼요.
심지 제거까지.
심지를 안 씌우면 모자가 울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원단 모자를 박을 때는 조금 더 두꺼운 심지 넣어가지고
예. 아, 이제 옛날 양복 안에 심지 박듯이 똑같은 그런 개념으로 하면 되네.
그렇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주 멋있게 나왔어요. 사진 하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아, 멋있어.